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면적 구십팔 점 팔구 평, 건물면적 백오십사 점 팔삼 평, 최초 감정가 십사억 사천이백삼십사만 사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십억 구백육십사만 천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어, 건물 연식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어, 오면서 보니까 입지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인근에 왕복 육 차선 바로 인접해 있고 직선거리로 약 오십 미터도 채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인근 아파트, 신축 아파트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인근 또 다가구 현황을 보면 신축과 준신축 여러 섞여 있습니다. 신축이 있다는 건 그만큼 수요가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 층에는 지금 상가가 임차가 맞춰진 것 같고요. 어, 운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건물 외부 내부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건물 외벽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일 층에 일부 청고벽돌 되어 있고, 창문이 되게 특이하다, 그죠? 주황색을 섞어서 창문 쪽에 포인트를 줬는데 굉장히 특이합니다. 네, 측면 또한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어, 코너 아닌 코너 자리 같아요. 지금 왼쪽 편에 보면 여기가 교회 부지라고 나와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아무런 건축물이 없어서 눈에 잘 띄는 그런 코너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너 아닌 코너 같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이렇게 무인 택배함 운영 중이고요. 음, 여긴 왜 우드를 썼을까요? 그죠? 주차장 천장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누수의 흔적이나 이런 부분은 확인이 안 되고요. 네, 후면에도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밝은색 컬러가 아쉬운 게 비가 오거나 하면은, 어, 조금 지저분해져요. 세척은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일단 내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건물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긴 전실입니다. 어, 여기 입구에 타일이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테이프로 보수를 해놨는데 곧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전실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이 일 층에 상가가 있고 오 층에는 또 사무소로 되어 있거든요. 거기도 다가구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세대수도 적지 않습니다. 음, 그렇네요. 오 층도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다가구로 이용 중이신 것 같고, 옥상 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입니다. 어, 옥상 지금 보시면 네, 방수가 좀 떴죠, 그죠? 어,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도 그렇고 방수 매트가 다 떴네요, 그죠? 여기는 방수는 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장판을 이용한 방수 같은데 굉장히 특이하네요. 네, 방수는 이미 깨진 것 같습니다. 누수가 없다면 모르겠는데 예방 차원에서라도 방수는 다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신축 아파트 올라가고 있죠. 저기도 신축 아파트 올라가고 있죠. 그죠? 네, 아주 활발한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옵션을 모아 놓은 것 같은데 이 특이한 게 이 소파는 일 점 오 베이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지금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구조는 일 점 오 베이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다행히 오 층에 타일 깨진 데는 없고요. 이 부분 파손 좀 있는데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 층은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구로 다섯 개 호실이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십구 년식인데 세련됐습니다. 네, 계단인데 여기도 타일이 한 장 깨져 있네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 배가 부르거나 한 곳은 없습니다. 누수도 확인이 안 되고 사 층도 다섯 가구입니다. 불이 좀 안 들어온 게 아쉽네요. 보니까 간접등 라인으로 간접등이 다 들어올 것 같은데 빠져있는 거 보니까 다 똑같은 구조 이, 삼, 사, 오가 될 것 같아요. 음, 딱히 파손된 부분이 없어서 일 층 봤을 때는 타일이 좀 떨어져 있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했지만 전혀 그런 것은 안 보입니다. 그래도 삼 층이고요. 어, 불이 들어오네요. 삼 층도 다섯 가구입니다. 복도가 좀 넓게 잘 빠진 것 같다. 시원하게, 그죠? 이런 부분은 군데군데 좀 있어요. 이제 끝이 날아간 경우가 있는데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기도 끝이 약간 날아갔네요. 그죠? 이렇게 본다면 세대수도 아주 많습니다. 예, 여기는 이 층이고요. 이 층도 끝이 나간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 큰 파손은 아닌 것 같아서 다섯 가구입니다. 다섯 가구. 오, 세대수가 꽤 많네요. 그죠? 네, 이천십구 년식이지만 크게 흠잡을 부분은 없었습니다. 어, 가구수도 이, 삼, 사 층, 오 층까지 다섯 가구로 이루어져 있어서 스무 가구 정도 되고요. 일 층 상가 포함한다면 스물한 가구 정도 될 거라고 보고, 지금 뭐 수익률이나 뭐 컨디션, 뭐 입지를 봤을 땐 아주 괜찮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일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꼭 확인하시고 입찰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사무실 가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오육구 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 일팔사 다시 이십일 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구십팔 점 팔구 평, 건물 면적 백오십사 점 팔삼 평, 최초 감정가 십사억 사천이백삼십사만 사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십억 구백육십사만 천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어, 입지적인 장점이 많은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일 층 상가입니다. 오백삼십오로 확인이 되고, 그리고 구천, 일억 구천, 팔천오백, 네, 전세 계약으로 체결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예상임대 수익 한번 뽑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건축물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고요. 총 다섯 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소매점 약 다섯 평 정도 되는 소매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층이 다섯 가구, 삼 층에 다섯 가구, 사 층에 다섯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 층도 사무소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다가구주택 다섯 가구로 운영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유천동 일팔사 다시 이십일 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어, 여기가 유천 내거리입니다. 아주 인접하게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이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데 아마 여기에 네, 여기 생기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렇게 본다면 곧 역세권이 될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대전역과도 크게 멀지 않기 때문에 생활권, 네, 그리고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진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홈플러스, 유천시장, 그리고 이마트를 비롯해서 네, 대형마트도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아주 잘 갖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백로를 비롯해서 주요 간선도로와도 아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교통 부분에서는 아주 편리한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완전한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입지적인 장점이 많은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표시해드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반대편, 네, 이쯤 정도 되는데 여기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살아난다면 더더욱 더 좋은 입지가 될 것 같고, 가장 좋은 이 도시철도 이 호선이 바로 인접해서 개통이 된다면 더더욱 더 좋은 입지가 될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해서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일 층에 소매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약 다섯 평 정도 되는 매물이기 때문에 네, 큰 수익을 올릴 수 없지만 작은 상가 어, 저렴하게 운영한다면 꾸준하게 임차는 맞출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주출입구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입구로 되어 있고, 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총 열 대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그러면 이 층, 삼 층, 사 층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 층 도면 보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층, 삼 층, 사 층 똑같은 도면이고요. 오 층까지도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점 오 룸으로만 구성된 매물이고요. 이렇게 두 호실, 세 호실, 네 개 호실, 다섯 개 호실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가벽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 완벽한 분리형의 일 점 오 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구조를 정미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 세입자들이 아주 많이 선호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거실이 또 이만큼 빠져 있기 때문에 거실 조금 사용을 하고 바로 침실, 그리고 여기도 거실 공간에 이만큼 주방 공간이고 거실을 또 이만큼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여기도 침실, 화장실, 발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침실하고 분리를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을 비롯해서 학생들, 네, 다가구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층도 똑같은 구조의 사무소로만 변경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일 층에 상가가 한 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 나머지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까지 합쳐서 일 점 오 룸이 스무 가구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상가를 포함한다면 약 스물한 가구, 아주 심플한 구성이지만 임차 맞추기에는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내용대로 예상임대 수익 한번 뽑아왔습니다. 예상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 층에 상가 한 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백에 삼십오로 계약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어, 다섯 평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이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업종도 뷰티 업종이나 작은 사무실, 작은 소매점으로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월세가 이 정도라면 네, 꾸준한 임차 수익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구성이 아주 심플하죠. 일 점 오 룸이 스무 개 호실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층에 있는 사무소도 네, 제가 판단할 때는 다가구 주택 일 점 오 룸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월세는 삼백사십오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인근 시세를 확인을 해보니까 뭐 천에 오십부터 네, 오백에 오십, 오백이 사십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연식을 봤을 때는 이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입지가 된다면 조금 더 올려 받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이렇게 본다면 총 보증금은 육천오백만 원 정도 회수가 되고요. 월세는 약 구백삼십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수익률도 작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최저가가 굉장히 괜찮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고요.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근 거래 시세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십구 년식 구십구 평 되는 매물입니다. 어, 여기도 지금 교회 부지라고 표시는 되어 있는데 건물이 없어서 거의 코너 건물 같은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도시철도 이 호선이 들어온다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 여기 생기지 않을까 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렇게 본다면 역세권에 충분히 가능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대도로변과도 인접해 있는데 스타벅스를 비롯해서 네, 생활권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매물이에요. 병원을 비롯해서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이천십구 년도 백 평짜리 건물이 평당 천오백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건물도 이천이십 년식 백 평에 평당 천오백이십구만 원에 거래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식 구십구 평의 매물인데 지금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면 평당 약 천만 원 정도 되는 매물이기 때문에 인근 시세에 비해서 저는 좀 저렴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도에 거래가 된 매물 같은 경우에도 네, 평당 천삼백육십구만 원에 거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인근에 매물 나온 걸 확인을 해보면 네, 이천십구 년식 백육십팔 평의 매물이 평당 천육백육십육만 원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본다면 현재 평당 천만 원은 아주 메리트 있는 그런 금액인 걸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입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예상 입찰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예상 입찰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감정가가 십사억 사천이백삼십사만 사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십억 구백육십사만 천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스물한 가구 상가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예상 입찰가를 잡았습니다. 십억 천만 원이고요. 십억 천만 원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 이용하시게 되면 팔억의 대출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자 사 점 팔 퍼센트 적용을 한다면 대출 이자는 삼백이십만 원 매달 발생을 하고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 예상 임대 수익 임차를 맞춘다면 보증금 총액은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월세는 구백삼십오만 원 발생을 합니다. 어, 월 수익에서 이자 빼고 나더라도 육백만 원의 수익이 나는 아주 괜찮은 매물이라고 판단을 하고요. 수익률 역시 삼십일 퍼센트나 되는 매물입니다. 현재 예상 입찰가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 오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요. 그럼 초기 투자금도 네, 이억 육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투자금은 일억 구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합니다. 어, 지금 이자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는데 사 점 팔 퍼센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는 사 점 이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걸 확인을 했지만 그래도 조금 보수적으로 저는 접근하기 때문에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 점 팔 퍼센트가 고정이 아니라는 거, 더 낮게도 나오는데 어, 일단 이 금리 자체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 점 팔 퍼센트로 잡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자면 예상 입찰가는 저희 입찰가가 아니라는 거 반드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억 후반대 투자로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률 올릴 수 있는 매물, 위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매물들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유천동 매물 역시 저 인생복덕방이 대리입찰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